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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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다, 다육맘님들이 저보고 예쁘죠? 예쁘죠? 한다고 맨날 놀리시는데요. 아, 진짜 예쁜 걸 어떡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귀엽죠? 예쁘죠? <laughs> 정말 예쁩니다. 요거, 아우, 요거 좀 보세요. 요거 화분입니다. 화분. 진짜 콩분 중에 콩콩콩 콩분입니다. 아, 여기 보세요. 구멍도 뚫려 있어요. 화분으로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진짜 손가락, 아, 제, 아, 두 번째 손가락이 겨우 들어갑니다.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으셨을까요? 어떻게 요거를. 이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저한테, 어, 장식을 하든지 알아서, 어, 예쁘게 니 보내줄까? <laughs> 그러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저야, 아, 너무 좋죠. 이렇게 예쁜 귀여운 화분들, 예, 보내주시면 너무 예, 예쁘고 너무 좋죠. 어, 너무 예쁘죠. 정말 귀엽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또 요거 보시면, 어, 신발 화분입니다. 신발 화분을, 어, 네 켤레를, 네 켤레입니다. 요거 한 켤레죠. 네 켤레를 만드셔서, 어, 하나씩 나눠 가지라고, 어, 요거는 우리 조소라 쌤님 거고, 또, 음, 하나는 요 분홍색은 제 거였습니다. 분홍색은 제 거였고, 어, 빨간 거는 우리 호호당이님, 음, 그리고, 어, 노란 거는 <laughs> 이제 나중에 고르다 보니까 노란색이 하나 남았어요. 그래서 깨비맘님 드리라고 했었는데요. 어, 요거 보시면, 음, 좀 전에 이제 호호다육님과 제가 호호다육님하고 저하고 이제 이쁘다육, 이쁘다육은 호호다육님 엄마십니다. 호, 호호다육님 엄, 어머님 같이, 어, 셋이서, 어, 어디죠? <laughs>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어, 화성에 있는 다육농장을 또 둘러보고 다육이들을 좀, 어, 구매를 하고, 어, 그러고 화분도 좀 사고 콩분 좀 사고, 어, 그러고 왔습니다. 아, 그랬는데 택배가 도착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달래맘님께서 택배가 도착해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또 만들어서 보내주시든지 한다고 제 거를 우리 이쁘다 형님 드리라고, 이쁘, 이쁘다 형님 생각 못했다고, 두 분이 동갑이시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알았다 그러고 이제 한 세트씩 드렸어요. 두 세트를 드리고 이제 두 세트만 지금 남은 거죠. 두 세트만 남았는데 글쎄, 아유, 짝짝이를 보낸 거예요. 이렇게 제가, 저는 이제 같은 짝으로 왔으려니 하고, 어, 요거 빨간 거 막 보이길래, 어, 빨간 거 한 세트, 또, 어, 노란 거 한 세트 그렇게 드렸거든요. 그랬는데 가시고 나서 이제 제가 지금 이제 요거 이제 택배를 풀어서 영상을 찍으려고 보니까 글쎄 이렇게 짝짝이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호호다육님께 제가 좀 전에 전화를 드렸답니다. 언제 만나면은 요거 바꿔가라고. <laughs> 그래서 요거는 아마, 어, 우리 깨비다육님한테, 하늘정원 깨비다육님한테 갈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호호님이, 어, 바꿔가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세트 남았고요, 저희 집에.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어우, 무거워서 못 들겠습니다. 요거. 아, 언니, 나도 언니 청옥심은 분같이 그렇게 큰 화분 좀 하나 만들어줘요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큰 화분을, 농화분 크고, 음, 아, 녹용을 여기다 심어도 될 뻔했습니다. 여기가 넓어서, 여기 입구가 넓어서 녹용을 심었어도 충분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녹용을 지금 어제 심었는데요. 음, 그거를 다시 여기다 옮길까 <laughs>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근데 녹용은 물을 자주 줘야 돼서 여기다 심어놨다가 화분 망가지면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음, 농분에다 심었는데요. 아, 어떡할까요? 이 화분에 다시 옮길까요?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심었으니까, 어제 심었으니까 좀 어떻게 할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요 아이 보세요. 요 아이가 수정이랍니다. 수정. 적심을 해서 심으신 것 같아요. 아, 적심을 한 아이들이 이렇게 커서 이렇게, 어, 자구를 둘이나 달고, 어, 이렇게 아가들이 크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어, 이 아이들도 잘 키우면 이두군생. 아, 멋져요, 멋져. 이렇게 해서 오늘 다육맘, 음, 다육앤, 음, 달래맘님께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쁘죠? 정말 너무 귀엽고 예쁘죠? 아우, 이 아이들 너무 귀엽습니다. 정말. 음, 그래서, 어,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어, 다육앤 달래맘님께서 보내주신, 어, 요 택배 선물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너무 귀엽고 이쁩니다. 어, 혹시 깨질세라 아이스박스에다까지 넣으셔서, 어, 던지지 말라고 쓰시고, 뽁뽁이로 싸시고, 화장지로 싸시고, 신문지로 싸시고, 아우, 이렇게 해서 고이고이 보내셨네요. 어, 창원에 계신 다육앤 달래맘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언니 항상 고맙고 항상 감사합니다. 어, 진짜 언제 뵙고 싶네요. <laughs> 너무 멀어서 뵙기는 그렇지만, 음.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